Somewhere inside my mind, I crave you, I make you exceptional. And when you leave me, I'll drop my locket inside of a wishing well.
오늘 제가 찾은 곳은 서울에서 가까운 안보 여행지이자 연간 1,000만 명이 찾는 관광도시입니다. 바로 경기도 파주시인데요. 지금부터 발걸음하는 곳마다 설렘이 가득한 파주시의 보석 같은 여행지를 하나씩 캐내보겠습니다. 675m 높이의 감악산은 예부터 바위 사이로 검은 빛과 푸른 빛이 동시에 흘러나온다고 하여 감색바위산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휴전선과 가까워서 정상에 오르면 임진강 그리고 개성의 송악산이 두루 눈에 들어오는데요. 그 능선을 따라 소량기 그윽한 등산로가 나 있어 많은 등산객들이 찾는 관광명소입니다. 파주에서 처음 만나볼 보석은 감악산입니다. 악자가 들어간 만큼 만만치 않은 산인데요. 그 점 때문에 오히려 등산객들의 도전 정신을 좀 자극하는 곳입니다. 하지만 초보자분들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데요. 주차장에서 바로 옆으로 출렁다리가 이어집니다. 바로 요 출렁다리 입구에 지금 왔는데요. 이 출렁다리에 올라가시면은 산 꼭대기까지 가지 않더라도 훌륭한 view를 만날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또 발걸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산속에 오면은 이 푸른 공기, 정말 맑은 공기가 일단 힘을 막 실어줍니다. <laughs> 올라가면서 계속 동그란 풍선이 있는데요. 풍선마다 힘을 낼 수 있는, 힘을 내게 하는 이런 문구들이 있어서 좋네요. 어깨 쭉 펴! <laughs> 너는 소중한 사람이야. 수고했어 오늘도 했는데 아직 수고 안 했습니다. 저는 <laughs> 조금 더 올라가야 돼요. 많이. 소중한 것은 가까이 있다. 와, 조금 이제 올라왔는데 여기서 보는 풍경도 아름답죠. 멀리 산도 보이고요. 그리고 어느새 다 온 것 같아요. 이제 출렁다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출렁다리 다 왔네요. 출렁다리 앞에 정자가 보이고요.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정자 옆으로 지금 감악산 출렁다리가 보입니다. 와, 지금 산 협곡 사이에 이렇게 쭉 늘어져 있는 모습이 근사하죠.
이제 출렁다리로 내려가 볼 텐데요. 이쪽 방향으로 쫙 내려가면은 이제 다리가 펼쳐지는 거죠. 멋진 소나무도 위로 보이고요. 이제 출렁다리 위를 걸어보겠습니다. 와, 쫙 이렇게 늘어져 있는 모습이 멋진데요. 지금은 이제 시작점이라서 괜찮은데 중간쯤 가서 살짝 흔들리면은 겁이 좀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또 주변에 산악 풍경과 오늘의 파란 하늘이 어우러지면서 지금 이 출렁다리와 함께 그림이 되고 있습니다. 절로 웃음이 나오네요. 이렇게 감악산 협곡을 따라서 멋진 출렁다리가 나오고 이제 중간쯤에 왔는데 이 바로 밑에는 도로예요. 이게 밑에 도로가 있으면 조금 더 겁이 나더라고요, 출렁다리에서도. 어느새 출렁다리 끝에 다다랐고요. 여기도 이제 계속 산책 데크길이 이어집니다. 주변의 풍광이 계속 반복하는데 <laughs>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 더 멋지네요. 출렁다리 건너면은 폭포하고 작은 사찰이 이어지거든요. 근데 거기까지도 이렇게 데크길이 잘 돼 있어서 쭉 따라만 가시면 됩니다. 우리나라는 참 각 산마다 이렇게 데크길, 산책로, 등산로를 정말 잘 닦아 놓으신 것 같아요. 어느 도시를 가든지. 지금 <laughs> 가다 보니까 앞에 호랑이가 있습니다. 그냥 호랑이도 아니라 정말 귀한 백호입니다. 백호. 네, 좀 보이시죠? 와, 호랑이 조각이 딱 있는데 정말 넋놓고 가다가 딱 마주하면 살짝 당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멋지게 또 조각을 해놓으셨고요. 이쪽으로 이제 계속 이어집니다, 길이. 이제 폭포 소리가 들리기 시작을 합니다. 물소리가 들려서 지금 이쪽으로 살짝 보이고요. 어우, 생각보다 규모가 꽤 큰데요. 또 이게 1년 내내 마르지 않는 게 약간 인공적으로 시에서 계속 물을 공급한다고 합니다. 지금도 밑에서 좀 공사를 하시는 것 같은데 그래도 저 너머로 멋진 폭포가 또 드러났습니다.
폭포를 지나면은 이제 약간 가파른 돌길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여기 또 발걸음 하셔야 되는 게 조금만 가다 보면은 정말 여유로운 고즈넉한 사찰이 하나 나오거든요. 이 산에 원래 한 4개 정도의 사찰이 여기저기 있었는데 지금 다 사라지고 지금 제가 가고 있는 법륜사 하나만 남았다고 합니다. 뭐 산에 오면 늘 그렇듯이 이렇게 소원을 비는 돌탑도 있고요. 너머로 폭포가 펼쳐지는데 이렇게 또 돌길이 이어져요. 아, 그래도 또 이렇게 산에 퍽 안겨있는 사찰을 만나게 되네요. 위에 핑크빛, 분홍빛 등도 매달려 있어서 이쁘고요. 아, 이쁘다. <laughs> 작은 탑도 하나 있고요. 짠. 아, 꽃까지 어울려져가지고 너무 예쁘네요. 요 대웅전만 살짝 보고 내려가면 되겠네요.